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6월 6일 화요일 아침 매일성경묵상 함께 나누겠습니다. 오늘은 로마서 6장으로 넘어가서 1절에서 14절까지 말씀인데요. 제가 앞부분을 읽어드립니다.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 하리요? 은혜를 더하려고 죄에 거하겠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죄에 대하여 죽은 우리가 어찌 그 가운데 살리요? 무릇 그리스도 예수와 합하여 세례를 받은 우리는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은 줄 알지 못하느냐. 아멘. 5절을 한 절 더 읽겠습니다. 5절입니다. 만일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가 되었으면 또한 그의 부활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도 되리라. 아멘. 오늘 말씀을 통해서 그리스도와 연합한 자, 그리스도와 연합한 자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어제 우리가 살펴본 대로 예수 그리스도는 마지막 아담, 살려주는 이 아담, 그 아담 안에 새 인류를 창조하셨다. 이렇게 해서 첫 아담, 그 첫 사람과 비교를 했는 모습을 보게 되었죠. 그래서 첫사람 아담에게서는 죄가 우리에게 왕노릇하지만 예수 그리스도, 마지막 아담이신 예수 그리스도, 인류의 표상이신 그분에게서는 생명이 우리를 통치하고 그분 안에서 우리가 누리는 것은 영원한 생명이다. 이렇게 말씀했는데요. 그래 이어서 그 의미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하면서 그렇다면 예수 믿는 우리와 그리스도는 어떤 관계인가? 오늘 표현으로는 연합되어 있다. 연합이란 것은 한 몸을 이루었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습니다. 그래서 창세기에서 아담과 하와를 창조하시고 그 아담과 하와가 부모를 떠나 연합하여 하나가 한 몸이 될지니라 이렇게 한 것처럼 연합이란 것은 서로 다른 둘이 하나가 되는 것을 연합이라 볼 수 있겠습니다. 또 사도 바울은 다른 성경에서 말하기를 그리스도 우리는 접붙임 당했다. 그래서 이 가지에서 이 가지로 이렇게 접붙임하면 나중에 한 나무가 되듯이 그렇게 표현하기도 했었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예수님의 그 죽으심과 살아나심이 우리와 연관이 있다는 것을 설명하는 거예요. 그와 우리는 함께 죽고 그와 우리는 함께 살아났다는 것이죠. 그것이 오늘 세례의 의미를 설명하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3절에 보면요. 무릇 그리스도 예수와 합하여 세례를 받은 우리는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은 줄 알지 못하느냐. 그러므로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나니 이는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 살리신과 같이 우리 또한 새 생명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하심이라.
그래서 세례의 의미가 뭡니까? 저와 여러분이 이제 예수를 믿고 또 일정한 기간 이 교육을 통해서 어느 기간이 지났을 때 교회 공동체는 그에게 세례를 베풉니다. 세례의 의미는 바로 죽음과 살아남을 의미합니다. 지금 현대교회에서는 주로 머리에 이렇게 물을 뿌리는 그런 방식을 선택하지만 실제로는 이 침례라 그래서 완전히 물에 잠기는 것이죠. 주님이 또 세례요한에게 세례 받을 때도 이 요단강에 들어갔다 나온 것처럼 그 다음부터 우리 모든 신도들은 이 강변이나 또는 계곡에서 이렇게 세례를 예전에는 받았죠. 그래서 물에 들어갈 때는 죽는다는 의미고 물로 다시 건져낼 때는 살아난다는 의미를 가진 것이 세례입니다. 그래서 요즘에는 뭐 그 장소나 여러 가지 환경 때문에 머리에 뿌리는 것으로 그 세례를 하고 있지만 실제로는 우리가 물에 완전히 잠겼다가 다시 이렇게 세우거든요. 그 의식을 행할 때 물속에 들어갔을 때는 우리는 죽은 것이고 물속으로 다시 건짐을 받았을 때는 주님의 부활처럼 우리가 부활을, 새 생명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세례의 의미를 가지고 오늘 설명하고 있죠. 그래서 그가 죽으심은 우리와 죽으심이고 그가 살아나심은 우리가 살아나심이다. 즉 우리는 그와 함께 한 몸이 되어 있답니다. 그것이 바로 연합이라는 의미죠. 그걸 잘 설명한 게 5절입니다. 만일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가 되었으면 또한 그의 부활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도 되리라. 그래서 세례를 통해 우리는 그 의미를 생각하지만 실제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죽고 그리스도 안에서 다시 사는 위치, 그런 존재, 그런 새 인류가 되었다는 것이 이 사도 바울이 말씀하는 이 복음의 내용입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은 그리스도에게 묶여져 있는 거예요. 함께. 그가 십자가 죽으실 때 우리의 이 죄악과 이 죄된 인생도 죽고 다시 그가 무덤에서 살아나실 때 우리는 새 생명의 그런 이 부활의 아침을 우리도 함께 맞이한 것이죠. 그래서 지금은 우리가 아직 육체를 가지고 있지만 이 육체를 가지고 있을 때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우리가 이미 영적인 의미에서는 다시 살아난 거예요. 새 생명의 씨앗이 우리 속에 들어와서 우리는 새 생명으로 나아가고 있는 것이고 또 그러한 열매를 앞으로 맺게 될 것입니다. 똑같은 이야기가 또 나오는 것이 바로 8절입니다. 만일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으면 또한 그와 함께 살 줄을 믿노니. 10절에도 보면요. 그가 죽으심은 죄에 대하여 단번에 죽으심이요 그가 살아계심은 하나님에 대하여 살아계심이라. 이와 같이 너희도 너희 자신을 죄에 대하여는 죽은 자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께 대하여는 살아있는 자로 여길지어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 있다는 것이 얼마나 안심스러운 일인지를 오늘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가 함께 죽었으면 또한 그와 함께 살 줄을 믿는 믿음 안에 우리는 살아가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땅에서 살면서 예수 믿음으로 이 땅의 육체적 축복, 이 땅의 물질이나 권세나 영광 이런 것을 추구한다면 그것은 완전히 잘못된 복음을 듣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와 함께 죽는 것이 우리가 할 일이고요. 또 그리스도와 함께 살아날 것을 소망하는 것이 또 우리가 할 일입니다. 그래서 그와 연합되었다는 것은 그와 한 몸이 되고 부부가 되고 그와 하나가 되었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영적으로는 이 그리스도와 이미 하나가 되 연합이 된 상태입니다. 그래서 주님의 죽으심은 나의 죽으심이요, 주님의 부활은 저와 여러분 우리의 부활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우리는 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 땅에 살아가면서 이 죄의 욕망을 따라 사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거룩한 소망을 따라 살아야 하는 것이죠. 12절에 보면요. 그러므로 너희가 죄가 너희 죽을 몸을 지배하지 못하게 하여 몸의 사욕에 순종하지 말고 또한 너희 지체를 불의의 무기로 죄에게 내주지 말고 오직 너희 자신을 죽은 자 가운데 다시 살아난 자 같이 하나님께 드리며 너희 지체를 의의 무기로 하나님께 드리라. 죽은 가운데서 다시 살아난 자가 이 세상에 무슨 미련이 있겠어요? 하나님의 일과 그 말씀에 순종하는 의의 병기가 되라는 것이에요. 불의한 자가 되지 말라는 것이죠. 죄의 그런 욕망에 우리 삶을 내던지지 말라고 계속 경고하고 있습니다. 14절입니다. 죄가 너희를 주장하지 못하리니 이는 너희가 법 아래 있지 아니고 은혜 아래 있음이라. 궁극적으로는 예수 믿는 자를 죄 가운데 끌고 갈 수 없다는 거예요. 우리는 은혜의 법, 예수 그리스도의 그 희생과 또 대속과 속량의 그 은혜 속에 들어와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이제 죄의 지배를 완전히 벗어난 것은 아니에요. 육체로 있을 동안에 그런 찌꺼기들, 그 욕망들이 남아있지만 우리는 은혜 아래 있기 때문에 이미 그 죄와 사망과 지옥의 저주에서 벗어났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리스도와 합한 자로 우리 몸과 또 우리 삶을 하나님의 의의 병기로 드려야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을 꼭 잊지 말 것은 나와 그리스도는 연합되었다. 이 사실을 잊지 마시고 이 복음의 자유 안에서 의의 병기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참된 성도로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그리스도와 함께 살아난 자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